안녕하세요, 뽁쓰입니다. 지금 아이오닉 9을 구입한 지 지금 대략 한 달이 조금 넘어가는 상황인데요. 제가 실사용자로서 이 아이오닉 9에 대한 한 달간의 주행 느낌, 그리고 이 차의 장점과 단점, 제가 그리고 한 달 동안 타면서 느꼈던 부가적인 요소들 다 같이 해서 들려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 대형 전기 SUV다 보니까 크기에 대한 불만은 확실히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에 아이오닉 6도 타보고 기아 EV9도 타보고 전기차를 좀 여러 번 접했지만 가장 만족도가 높은 전기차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제가 단적으로 EV9이 거의 경쟁 차종이기 때문에 EV9과 앞으로도 비교를 많이 해볼 텐데, 가장 크게 체감되는 점은 배터리. 배터리가 수치상으로는 이제 EV9이 99kW, 그리고 아이오닉9이 110kW로 10kW 정도 소폭 차이가 나는데, 실제 계기판상에 뜨는 주행 가능 거리는 거의 200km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제가 EV9은 사륜구동의 어스트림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충전 게이지의 100% 기준으로 주행 가능 거리가 500km 내외 나오는 경우가 거의 일반적이었습니다. 근데 아이오닉 9은 100% 충전 기준으로 거의 700km 초중반대로 많이 나옵니다. 주행 가능 거리가 거의 150에서 200km 가까이 늘었다는 점, 실내 소재의 업그레이드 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EV9은 그 재활용 소재를 많이 이용했다고 제조사에서는 공식 발표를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대시보드나 이런 손에 닿는 이 모든 플라스틱들이 너무나도 저렴한 느낌의 플라스틱들이었어요. 불만족스러운 마감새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오닉 9으로 왔을 때 느껴지는 이 실내 소재라던가 만지는 손에 닿는 부위들의 느낌들이 굉장히 보들보들한 게 많습니다. 아이오닉 9은 이제 캘리그래피로 넘어가게 되면은 나파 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네, 지금은 아이오닉 9의 2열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2열은 굉장히 넓습니다. 이 시트도 지금 3열과의 공간을 위해서 약간 떨어져 놓은 상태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Relaxation comfort 시트, 레그 서포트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뒤로 누울 수 있는, 캘리그래피에서는 기본으로 들어가고 이제 그 이하 트림에서는 컴포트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한데, 이거는 확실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가 가족들이 함께하는 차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런 시트 구성이라던가 넓이라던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 지금 제 무릎, 제 키가 178인데 제 다리와 앞좌석의 요 간격이 지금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시죠? 그리고 심지어 SUV다 보니까 요 층고도 높고요. 좋습니다. 이런 거주성이. 뒤 3열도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을 선택하지 않았는데 높이도 물론 높고, 여기서 선루프를 선택하시게 되면 높이는 조금 더 낮아집니다. 전기차에서는 정말 베스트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실내 구성도 괜찮고 크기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너무나도 크고 광활하고 내가 생활하는 거나 짐을 적재하는 거에 있어서 절대 부족함 없이 많은 짐을 싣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 차는 제가 앞으로도 운행을 하겠지만 정말 크게 만족하면서 탈 수 있는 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아이오닉9 5,000km 타면서 제가 느꼈던 후기 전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